재개한 주식쟁이입니다. 오늘은 종목 선정 시 최소적으로 고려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이 참 어려움을 넘어서 공포스러운 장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할 때 어떤 사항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진입을 해야 되는지 또 보류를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종목 선택을 할 때는 크게 거시적 환경과 미시적 환경을 고려하게 되는데요. 거시적 환경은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여러분들 들여보셨을 겁니다. 주식은 때를 사야 한다. 여기서 말하는 이 때라는 것이 결국에는 주식 투자를 할 때 큰 시장 환경이 어떠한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시장 환경은 먼저 첫 번째로 세계 증시 현황입니다. 우리나라는 잘 아시다시피 수출로 먹고 사는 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출 비중이 높은 상대 국가 미국이나 중국의 증시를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우리 HTS 집에서 이제는 홈트레이딩 시스템 보면은 해외 국가 차트도 볼 수 있으니까는 꼭 참고를 해주시고, 지금 미국도 일봉을 보면은 쓰리봉을 찍고 지금 하락 추세로 접어든 상황인데, 이런 얘기가 있죠. 미국이 기침을 하면 우리나라는 독감에 걸린다. 그만큼 미국 차트와 중국 차트 이런 것을 꼭 반드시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국내 증시 현황인데, 코스피와 코스닥 차트도 꼭 종목 차트를 보시기 전에 한 번쯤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이게 아주 기본적인 사항인데도 많은 분들이 종목 차트만 보시지 이 국내 차트인 이 코스피하고 코스닥 차트를 간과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먼저 국내 지수를 먼저 보고 그 다음 종목을 찾아보는 것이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것을 줄여드는 방법입니다. 그럼 한번 차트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오늘자 날짜로 이제 샘플로 보는데, 지금 보시는 화면이 코스닥 차트입니다. 아, 오늘 대단했습니다. 마이너스 7.46%인데 이 차트를 보면은 코스닥이라는 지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코스닥이라는 기업이라고 한번 봐보십시오. 이미 모든 이평선을 다 깨고 내려갔죠. 여러분들 여기에 내 돈 투자하실 분 계십니까? 이 코스닥이란 기업에 자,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나 여기서 들어갈래. 떨어지는 칼날을 잡는 격이죠. 이런 식으로 코스닥 종목을 찾거나 코스피 종목을 찾을 때 꼭 지수 차트를 한 번씩은 봐주셔야 됩니다. 월봉도 한번 보시면 이미 21선을 우리 작년 10월달 낙폭 클 때 이제 21선을 깨고 뭐 반등은 있었지만 재차 하락하는 구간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월봉, 주봉, 일봉, 코스피나 코스닥도 한 번씩 봐줘서 지금이 진입할 시점인가 아닌가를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종목 차트만 중심적으로 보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꼭 지수 차트를 한 번쯤 봐주셔야 된다. 그러면은 다시 넘어가서 이렇게 이제 지수에 대한 차트도 봤으면은 이제 매매 동향에 대해서도 보셔야 되는데, 지수를 움직이는 것은 외국인이 움직이고 종목을 움직이는 것은 기관이 움직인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만큼 지수와 외국인, 기관, 종목을 보실 때 외국인이 순매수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기관의 순매수가 어느 정도인지, 특정 종목 외국인과 기관은 매매가 어떻게 되는지를 꼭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특히 오늘 같은 날, 뭐 어제 같은 날 보면은 외국인이 지수가 하락하는 날에는 외국인이 분명히 매도가 있었을 겁니다. 이것이 바닥일 경우는 제외가 되죠. 바닥일 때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로 전환이 될 수 있습니다. 요것을 대응을 한다는 삼치고 이렇게 매매 동향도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파생 상품 동향인데, 파생 상품 동향에 대해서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몇 가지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선물을 매수하면은 지수 상승에 베팅을 하는 것이고, 외국인이 선물을 또 매도하거나 기관이 매도할 경우는 지수 하락을 예상하시면 됩니다. 또 선물 옵션도 뭐 콜 옵션을 매수를 하게 되면은 지수 상승을 좀 예상해 볼 수 있고, 그리고 뭐 풋옵션을 매수하는 외국인이나 기관이 많으면은 지수 하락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 파생상품 동향은 꼭 그렇게 되지는 않고 이 참고하는 상황, 참고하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업종 현황. 거시적으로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 업종이 무엇인지 거기에 대해서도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때를 산다고 할 때 그 때를 거시적 환경으로 봤을 때 세계 증시 현황, 국내 증시 현황, 그리고 업종 현황을 반드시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종목과 관련된 미시적 환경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목을 선택할 시에는 그 관심이 있는 종목에 대한 실적 그리고 이슈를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뭐 결산 보고서를 통해서 실적을 볼 때에는 뭐 몇 년간 실적도 볼 수 있고, 뭐 영업이익이 늘어난다, 뭐 또 매출액이 늘어난다, 순이익이 얼마 정도 된다, 이런 걸 꼭 봐주셔야 되고, 특히 부채 비율이 뭐 100% 이상이다, 200%다 이런 종목들은 제 개인적으로는 제외를 하고 있습니다.
부채가 많은 종목은 제외를 하고 있다. 그 기준은 저는 100%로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종목의 신문기사나 또는 뉴스를 꼭 확인해 줘야 됩니다. 특히 전환사채를 많이 발행한 기업이라든가 또는 그 밖에 본업이 아닌 다른 것으로 인해서 기사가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종목, 이런 종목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수급 우량주. 아까 말씀드렸죠? 지수는 외국인이 만들지만 종목은 기관이 만든다. 물론 외국인이 산 종목도 많이 오르죠. 하지만은 단기적으로 종목의 수익률을 높이는 것은 기관이 얼마만큼 매수하느냐를 중점적으로 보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제가 향후에 종목 추천을 드릴 때는 분명한 것은 기관과 외국인이 절대적으로 매수를 하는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관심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이 종목에 대한 수급 우량주, 이것을 꼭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매수 및 매도 포인트 찾기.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은 실적 및 이슈 확인 같은 경우는 기본적 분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적의 결산 보고서를 보고 실적 우량한 종목 선택하면은 이후에는 포인트를 잡는 것인데, 이때는 이동평균선과 거래량 등을 기술적 차트를 보고 이제는 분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이 종목을 선정할 시 먼저 시장 환경에 대해서 먼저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엔 종목 선정에 대해서 이제 세밀하게 종목을 선정할 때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시장 환경, 거시적 환경을 생략한 채 바로 종목 선정으로 들어가면은 요즘과 같은 장에는 어떠한 종목을 선택하든지 수익을 내기가 힘듭니다. 테마주라던가 재료가 확실히 세력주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단타로 대응을 할 수 있지만은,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확률 게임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오르는 종목을 잡을 수 있을까? 100% 오르는 종목을 잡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손실은 줄이고 이익은 길게 가져가는 것, 그것이 핵심일 것입니다. 따라서 요즘 같은 장에서는 차라리 주식을 하지 않고 쉬는 것이 돈 버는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방금 말씀드린 이 거시적 환경과 미시적 환경을 꼭 고려해서 주식 투자를 쉬어야 될 때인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될 때인가, 또는 매도를 해야 될 때인가 꼭 반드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종목 선정 시 최소 고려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이지만 가장 지켜야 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꼭 이 내용을 지켜서 요즘과 같이 어려운 장일 때에 무리해서 매수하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